낚시왕 매점에서 라면 사러 갔는데 왜 이렇게 안 오노?
그러니까 배고파 죽겠어. 가죽밖에 안 남았어.
가죽은 맞는데 코끼리 가죽인데?
배고파.
어, 그니까 빨리 라면 먹고 싶어.
야, 동산아, 너는 돈 안 냈잖아.
응?
동산아 괜찮아. 내가 라면 세 개 샀거든. 하나 더 줄게.
진짜?
그래.
얘들아, 나 라면 사왔어.
맛있겠다.
이거 더 쿡거, 이거 더 쿡거, 이거 관자가 시킨 거. 어, 맞다. 이거 또 하나 더. 이거 내 거.
이거 나도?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열 개라도 아, 역시.
너무 맛있다.
후루룩 짝짝 후루룩 짝짝.
학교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니까.
맞아 맞아.
어? 동산아, 너는 왜 안 먹어?
응? 라면은 불려 먹어야지. 그래야 양이 많아져서 더 배부르게 먹을 수 있잖아.
아, 그래?
응.
초저기 성취 못했네. 그러면 동산아, 나 한 입만 주면 안 될까?
응. 한 입?
덜, 어, 이 라면은 덜 익어야 맛있거든.
아, 진짜?
어, 한 입만 먹을게.
그래? 네가 줬으니까 한 입 줄게.
그래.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진짜 맛있다. 역시 튀김우동이 맛있어.
아니, 이게
싫어요? 야, 어떡해.
동산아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만 다 먹어버렸어. 이, 이, 이거라도 이거라도 줄게.
진짜?
어.
착하다.
착하다.
동산이 짜파게티 처음 먹어보네?
몇 시간 더 불려 먹어야지.
동산아.
응?
그 그게 나 한 입만 주면 안 될까?
응. 나도 아직 한 입도 안 먹었단 말이야.
딱 한 입만 먹게. 조금만 먹게, 조금만.
아, 조금 더 불려 먹어야 된단 말이야.
조금만 먹게. 한, 한 입만 먹게 제발.
알겠어.
Nope. Nope.
<laughs> 나도 한 입도 못 먹었단 말이야.
먹고 싶은데.
아, 동산이 줘라.
야, 그냥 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하다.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고파.
뭐라고?
나 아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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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안 쳤단 말이야. 이제 시작이라고. <laughs> 배고파 죽겠네. 감질맛나. 더 먹고 싶은데. 니들 혹시
라볶이 좋아해?
라볶이?
라볶이?
라볶이!
근데 배부른데?
그니까.
나는 내가 다 먹을 수 있는데 지금. 근데 엄청 유명해서 배불러도 엄청 맛있을 거야. 더 들어갈걸?
네가 사는 거야?
당연하지!
야, 덕후야, 근데 라볶이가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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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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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슈왕이는?
시황이는 오는 길에 어머니 일 도와주러 갔어.
와, 슈왕이가 의외로 좀 그런 면이 있어.
어, 얘들아 뭐 줄까?
아줌마 누구예요?
라볶이 집 주인.
에?
라볶이 집 주인.
아, 어, 그러면 아, 라볶이 대짜로 세 개 주세요.
자, 얘들아 라볶이다.
우와! 완전 맛있겠다.
동산이 처음 먹어보지?
어, 나 처음 먹어봐.
이게 떡볶이랑 라면을 합친 거다.
진짜 맛있다. 먹어보자.
우와!
동산이부터 먹어봐봐.
이게 뭐야, 늘어나는 게?
우와!
그 치즈 먹어봐.
우와!
맛 평가해줘.
우와!
아, 잘 먹네.
우와! 어때 어때 어때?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대.
아, 동산이 잘 먹네.
또 먹어볼게.
먹어 먹어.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어때? 혁신이야? 엄청나? 어, 맛있겠다. 나도 먹어야지.
어이구, 너무 잘 먹네. 어이.
아, 아 배불러.
아, 진짜 배고파.
와, 진짜 배고프다.
뭐라고?
부족해. 부족하다고. 아니 왜 떡볶이도 남은 거 없어요?
오늘 다 팔았는데.
아이, 광자야, 우리 일식 라면집 갈래?
어? 일식라면집?
응.
라면?
우리 못 가.
응.
나 갈래.
갈래? 가자! 여기야 여기. <laughs> 동순아, 여기가 진짜 맛있는 일식 라면집이야.
우와. 야, 근데 광자는?
광자? 아까 학원 간다 그러지 않았나?
배불러서 그냥 학원 핑계 댄 거 아니야?
도망쳤나?
그런가 봐.
이씨. 아무튼 앉아라. 맛있는 라면 먹자.
음, 맛있겠다.
어, 여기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우와.
어?
私こんななりなりとオタクですね。단골 손님.
단골 손님 맞아요. 단골 손님.
단골 단골.
아, 단골 손님.
우리 우리 집 라면은 다섯 가지 메뉴가 있어요.
다섯 가지요?
일 번 오타쿠 라멘, 이 번 쌈마이 라멘, 삼 번 피카츄 라멘, 사 번 기모띠 라멘, 오 번 쿠키다시 라멘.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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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맛있겠다.
다 섞어서 주세요.
안 된다 ですね.
안 돼요?
안 된다 ですね.
에, 그 뭐 먹을까?
제일 맛있는 걸로 주세요.
그래요.
오바 쿠키다시라며.
꼬꾸다시로 주세요.
쿠쿠다시라며.
많이 주세요.
쿠쿠다시라며. 쿠쿠다시라며.
와!
쿠쿠다시라며.
이게 바로 꼬꾸다시 라면인가?
아, 쿠쿠다시라며. 먹으면 쿠쿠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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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어, 진짜로?
음, 쿠쿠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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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다시.
꼬꾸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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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꼬꾸다시! 꼬꾸다시!
쿠쿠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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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꼬꾸다시! 꼬꾸다시! 배고파! 아, 우리 다섯 개밖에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 죽겠네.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어야겠다. <laughs> 와서 조용 조용. 엄마가 라면을 어디다 숨겼을까? 설마 여기다! <laughs> 여기다 숨겨놨구나. 좋았어. 기다리고 있어. 덕후의 특제 라면. 스프를 다 넣어주고 이것도 다 넣어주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날달걀을 넣어줘. 이렇게 해서 짜! 덕후의 비밀 레시피 마요네즈 라면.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어, 이게 무슨 소리고? 우리 덕, 덕구야! 덕구야! 엄마, 엄마야! 많이 먹다가 이래 됐나? 어쩌고! 덕구야! 덕구야! 의사 선생님, 우리 덕구 어째 된 겁니까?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아휴, 야노, 우리 덕구.
오늘 밤을 넘기기 힘듭니다.
뭐라고 해? 오늘을 넘기지 못한다고 해? 아휴, 덕구 뭐라고? 어, 엄마. 배고파. 그래, 특허 처방약이 있었지. 의사 선생님, 잠시만 기다려주이소. 덕구야! 엄마가 왔다. 덕구야, 우리 덕구 이거 뭐라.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덕구. 아, 아이고 덕구가 살아났다.
우리 덕구, 우리 덕구.
이, 이게 뭡니까?
이게 덕후 엄마가 특제로 개발한 특제 초콜릿 라면이라예. 과식할 때마다 쓰러질 때마다 먹는데 바로 일어나더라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외계인 유튜버 광따.
맞답니다.
오늘은 지구인들이 먹는다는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너무 신기합니다.
우리는 머리 색깔대로. 너는 이게 무슨 색이야?
보라색 아니야?
어, 뿌려. 듬뿍 뿌려.
듬뿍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머리 색깔 빨간색 넣어봤습니다. 자, 이제 지구인들이 먹는다는 그 라면 우리 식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제법이냐?
너무 맛있다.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음, 너무 상큼하다.
상큼해? 음.
이상 우리 외계 유튜버의 지구인 라면 먹방 한마디 평가. 한마디로 말해보게.
마치 우주에 온 것처럼 신비로운 맛입니다.
무슨 소리야? 그러면 내가 한마디 할게. 아주 지구에 온 것 같은 맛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야, 먹고 살기 힘들다.
아,
아,
아.
야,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오 초만 더 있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맛동산표 짜장볶이. 오, 사, 삼, 이, 일, 완성이다! 내 짜장면.
야, 불닭볶음면. 상남자는 말이야 매운 걸 많이 먹어야 돼.
매운 거 말입니까?
캡사이신 내놔라. 왜? 상남자잖아. 아, 형님. 이래 해가지고 야, 청양고추도 때려비라. 맵게 먹어야지 남자 아이가.
이 이름 혹시 좋습니다, 형님.
아, 남자다. 남자는 이 정도는 해먹어야지.
예.
아, 맛있겠다.
역시 멋있습니다, 형님. 우유 준비했습니다, 형님.
야, 상남자가 무슨 우유, 밍밍하게 무슨 우유고.
아,
다음날 위장이 싹 타 내려가야지 이 상남자 알겠나?
아, 예, 예.
이 형님 먹는 거 봐봐라.
아, 잠시만. 니 한 입 먹어볼래?
아, 아니요 형님. 형님 드시면
니 내처럼 세지려면 무어야 된다. 어이? 한 입 먹어봐. 내처럼 세지고 싶지?
이, 이, 뭐, 뭐 되는, 예, 이제 죽는 거 아닙니까 형님?
한 먹어봐봐. 니는 그러니까 인장기라. 어이? 한 먹어봐라고. 무! 먹어야지 강해지는 기라. 끝까지 처먹. 우리 이제 헤일이가 이제 좀 남자가 됐네.
와, 하네. 와, 어, 형 너무 맛있네.
어.
이거 우유 먹으면 되겠습니까?
우유 먹지 마.
어, 어, 아니, 아니, 어, 아,
헤일아 어디 가노? 아이고 씨. 아휴.
형 잠깐만요.
아 진짜 못 먹겠다.
아 형이 잠깐만요. 아 이게 대, 대사 대본 이게 아니잖아요. 원래 형이 먹는 게 대본이잖아요.
아,
아니 저.
원래 내가 먹는 게 대본인데 못 먹겠더라.
아, 못 잤다.
아 괜찮아.
야, 빨리 우유 먹어라.
아,
아, 어떡해. 빨리 뱉어 빨리 나가 빨리 뱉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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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여기 뱉어 여기 뱉어.
뱉어. 아, 뱉어.
뱉어 뱉어 뱉어.
먹지 그냥 아무 때나.
내가 살아야지. 내가 살려면.